컨트롤러의 전원이 종료된 상태에서 난방 수온 예약 설정 버튼을 약 오 초간 누르면 에이피 모드 설정이 시작됩니다. 에이피 모드 설정이 시작되고 컨트롤러가 와이파이 신호를 잡으면 와이파이 아이콘이 표시됩니다. 귀뚜라미 이 IoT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실행한 뒤 아이디 입력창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제어기 설정 버튼을 터치합니다. 제어기 설정 화면에서 룸 컨트롤러 연결 버튼을 터치하면 자동으로 스마트폰이 컨트롤러와의 연결을 실행합니다. 에이피 선택 화면에서 에이피 검색 버튼을 터치하여 연결할 무선 공유기를 선택합니다. 무선 공유기의 암호를 입력한 후 전송 버튼을 터치합니다. 에이피 모드 설정이 완료되면 컨트롤러 화면에 패스와 연동 아이콘이 표시됩니다. 연동 아이콘이 표시된 후 전원 버튼을 눌러 에이피 모드 설정을 종료하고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컨트롤러의 전원을 종료합니다. 만약 에이피 모드 설정이 실패한다면 무선 공유기의 인터넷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 후 재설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에이피 설정이 완료된 후 귀뚜라미 이 IoT 어플리케이션에서 회원 가입을 진행해 주세요. 회원 가입 절차에 따라 필요한 정보를 작성 후 완료 버튼을 터치하면 회원 가입이 완료됩니다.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으면 로그인을 해주세요. 최초 로그인을 하면 제품 등록 아이디 입력 화면으로 이동됩니다. 최초 로그인이 아니라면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여 설정 화면으로 이동 후 제품 정보 변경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 제품 등록 아이디 화면이 실행된 상태에서 전원이 종료된 컨트롤러의 설정 버튼을 약 오 초간 누르면 약 일 분간 여섯 자리의 제품 아이디가 표시됩니다. 어플리케이션의 제품 아이디 입력란에 컨트롤러에 표시된 제품 아이디를 입력 후 완료 버튼을 터치합니다. 제품 아이디 등록이 완료되면 컨트롤러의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. 모든 과정이 완료되면 귀뚜라미 이 IoT 어플리케이션으로 룸 컨트롤러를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.